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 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포스코퓨처엠 주들 반갑습니다. 일월 일일 새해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올 한해 행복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공시 발표가 나왔고 포스코퓨처엠이 포스코의 생석회 그리고 석회석에 대한 공급을 하면서 얼마입니까? 자그마치 사천육백구십일억 규모예요. 십이월 삼십일일 오후 다섯 시 삼십오 분에 발표가 났고 이 구간에 대한 공시가 포스코퓨처엠 계열사 포스코와 대규모 원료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이 얘기가 올라갈 수 있는 자리에 힘이 조금 실릴 거고 전체적인 포스코퓨처엠의 이차전지 지금 캐즘에 대한 극복이 조금 주춤하는 과정이 분명히 있겠지만 재료 소멸의 이슈는 절대 없고 여러분들 뭐 계약 해지라든가 이러한 부분은 재무 상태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 긍정적인 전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잖아요. 이미 여러분들 그건 잠정에 대한 구간이었기 때문에 일단락을 시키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주가에 그대로 반영이 됐고 지금 이 박스권에서 하방 압력이 길어지는 구간에서도 계속되는 이 전저점 라인을 이탈하지 않는 거예요. 이게 바로 유통보유 주식 수량 평단에 대한 데이터 값이 있는 트레이더의 관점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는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겠지만 실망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위기는 기회로 삼아 나갈 수가 있고 여기에서 추세가 전환될 수 있는 목표를 설정하고 거기에 걸맞는 재료, 호재, 이슈를 미리 선점하고 준비를 맞춰 나가셔야 됩니다. 자, 우리 포스코퓨처엠 주인들께서도 새해에는 목표를 설정하시고 현명하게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 나갈 수 있는 가이드, 오늘 주요 정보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우리 포스코퓨처엠 주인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일월 일일 방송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중요 정보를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코스피가 이제 오천 시대를 넘어서 육천 시대에 대한 기대감까지 애널리스트, 증권만, 트레이더들은 모두 다 입을 모아서 분산 투자에 완벽한 산타랠리 구간까지 맞물리면서 기회가 열렸다라고 합니다. 요즘 모이면 주식 얘기들 많이 하시겠죠. 자, 그런데 엄선된 종목을 찾기라는 게 그만큼 쉽지만은 않습니다. 십이월 삼십일 화요일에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주식 아카데미 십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엄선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종목명 원익 공삼이구사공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일 차 매도 안전하게 이십오 퍼센트 상한가 구간도 나올 수 있겠지만 이십오 퍼센트 부분 익절에 대한 타이밍을 드렸고요. 삼 차까지 충분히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자, 원익 관련된 부분은 로봇 그리고 이십일 세기 먹거리 반도체 국내 대기업과 수주에 대한 상승에 완벽한 모멘텀을 그려줬습니다. 자, 코스피 전체 지수가 이렇게 완벽한 부활의 서막을 알리면서 또 한 번 사천이백 선을 돌파해줬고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 환율이 안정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자금들이 원활하게 들어오는 코스피 산타랠리에 시동을 걸고 있는 과정입니다. 부자 투자의 기회 여러분들께서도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자, 우리 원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주가는 우상향으로 완벽하게 반응을 보여주고 있고 원익 십이월 삼십일 화요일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렸던 과정에 있어서 이십구 점 구팔 퍼센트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오늘 만들어 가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하지만 제가 꾸준하고 안전한 타임, 왜냐면 시장이 너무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혹시 모를 위험 구간에 우리는 리스크에 대한 구간 항상 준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 설명을 드렸죠. 오늘 만들어 가신 모든 시청하시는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시장이 살아나고 있을 때 과정이 열릴 수 있는 종목들 매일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일갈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이밍입니다. 이미 주식 아카데미에서 천여 분 가까이 꾸준하게 엄선된 종목 체크하고 계시고 굳이 받고 계시는 분들은 종목 문자 안 보내주셔도 되고요. 꾸준하게 체크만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내 상황, 비중, 내용, 평단이 맞아 들어갈 때 요즘 주식시장이 살아나고 있다라는데 내 친구는, 내 지인은 모두 다 좋은 종목 선점하고 계시죠. 자, 그런데 이상하게 내가 선택한 섹터만, 내가 선택한 종목만 주춤했던 경우들 많이 있어 보셨을 거예요. 그만큼 종목 선점하는 게 마음처럼 쉽지가 않죠. 화면에 김선재 대표 십칠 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정보 전달의 역할을 가이드를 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개인번호 잠시 남겨드렸죠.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체크해 볼 수 있도록 매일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아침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즉 여덟 시 삼십 분에 모든 분들에게 일갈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있습니다. 그 기회를 잡아 나가시는 것도 현명한 투자의 가이드가 될 수가 있겠죠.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고 천천히 받아보시다가 매수와 매도의 몫은 결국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하시는 구간 십이월 그리고 일월 초순까지 연결되는 이 산타랠리 구간 특히 놓치지 않고 누릴 수 있는 자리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메인 두 글자 남겨주시고 아침장 시작 삼십 분 전, 즉 여덟 시 삼십 분에 모두 다 일갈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있죠. 지금 그 기회를 잡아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우리 주주님들 제 영상 많이 시청해주시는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중요 정보 많이 담아왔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종목별 테마별의 이슈를 체크해 보시게 되면 반도체 장비부터 로봇 관련된 신주도주까지, 즉 분산투자의 기회가 좀 열려있죠. 이차전지와 케이바이오가 좀 주춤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좀 주춤할 때 여러분들 새해 시작 활발하게 할 수 있도록 금요일 종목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해놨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않고 체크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지금 자리에서 이미 외인은 조금씩 물량을 확보해주고 있고 지금 차익 실현에 대한 구간은 재료 주변에 이슈가 없습니다. 지금 공시도 나와 있고 새로운 재료가 나왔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충분한 힘은 발휘가 될 거예요. 연기금 및 차익 실현은 지금 이 차 전지를 모두 다 빼고 있어요. 지금 반도체와 로봇 관련된 종목, 왜냐하면 세금으로 운영하면 보수적이고 굉장히 충도적인 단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숙명은 좀 받아들여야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자리에서 혹시 모를 공매도의 위험의 리스크는 그 구간들 체크해 보셔야 되겠죠. 자, 우리 포스코퓨처엠 매매 비중이 이십이 퍼센트 확 늘어났잖아요. 이 구간이 십팔만 칠천구백사십삼 원 차익 실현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뽑아냈기 때문에 일 단락은 마무리가 됐죠. 그럼 실시간 브리핑이 그만큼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포스코퓨처엠 주인들 세계 삼 대 자산운용사 골드만삭스에서 나온 투자전략 보고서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이밍 여러분들 볼 수 있도록 준비해놨고, 주식 아카데미에서 이미 삼백여 분이 시황 브리핑 타죠. 꾸준하게 체크를 하고 계시죠. 우리 포스코퓨처엠 주인들 이렇게 입장 두 글자 남겨주시면 모두 다 빠르게 무료 텔레그램 링크와 함께 골드만삭스 우리 포스코퓨처엠 투자전략 보고서까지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시장에 대한 구간이 계속해서 상승의 원동력에 힘을 불어넣어주면서 이천이십오 년 역대급 훈풍이 불었죠. 지금 이제 새로운 장에도 불장을 가면서 오천오백에 대한 전망이 나왔습니다. 즉 정부 예산안들이 확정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어요. 우리 포스코퓨처엠 주주도 절대 놓치지 않고 체크 맞춰 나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특급 선물을 하나 드릴 예정이니까 일 분만 시간을 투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에이아이 챗지피티가 일조 이백사십오억이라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된 후에 삼성전자와 직접 미팅을 가졌죠. 챗지피티 국내 구십오 퍼센트 구현이 목표, 새로운 에이아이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 이게 바로 공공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사용이 될 거고, 인수합병 엠앤에이의 거물 다들 알고 계시는 삼성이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흐림로봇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인수합병 관련해서 삼성이 소문으로만 열 배 가까이가 상승을 했고, 실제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성공하면서 이십 배 가까이 삼성 레인보우 인수효과, 삼성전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다. 엠앤에이 큰손, 그게 바로 삼성전자의 힘이라는 겁니다. 이 반도체 관련된 황금주가 될 수가 있겠죠. 외국인이 이백만 주 대량 매집이 벌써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이유, 첫 번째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챗지피티 수혜가 된 이 반도체 핵심 부품주입니다. 세계 최초 수준의 탄소 저감, 친환경이겠죠. 대량 거래량을 폭발을 하고 급등 조건을 모두 다 갖춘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습니다. 국내에 챗지피티가 없기 때문에 해외의 선례를 반영해서 국내 정부에서도 지원, 백조 시대를 열겠다는 에이아이 챗지피티 정부 사업에 삼성전자가 일조 이백칠십오억이라는 막강한 금액을 투자하기로 확정이 됐죠. 이미 코난테크놀로지가 삼성전자 투자 언급에 팔천사백 원짜리 종목이 칠만 팔천 원, 아홉 배가 폭등을 했던 우리 코난테크놀로지, 에스엔에스텍 역시 마찬가지로 천육백 퍼센트가 급등을 하면서 완벽한 상승의 여건을 맞춰줬죠. 우리도 미리 준비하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만 잡으시더라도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현재 단돈 몇천 원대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외국인들이 이미 이백만 주 넘게 계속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물량이 나오는 순간순간 강력한 매집세를 보여주고 있는 우상향 방향의 완벽한 자리의 종목. 여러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꼭 체크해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한 마음에 안내를 드리는 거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종목명, 날짜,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삼십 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딱 삼 개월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식 아카데미의 구독자 주주님들만 받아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이 기회가 왔을 때 잡으시는 것도 현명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남겨놔 드렸으니까 공일공 팔공삼칠 사구공공 번 히든 두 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